야, 씨발 꼬라지 마. 이름 봐라. 루트 이름이 씨발. 와, 정말 재밌다. 야, 이 새끼야! 하! 아!
어, 왜 저러노, 왜 저러노.
야, 느리다, 이 새끼야! 글로 가.
난 위로 쏘온다.
아! 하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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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건 좀. 아! 아, 씨발 싸우고 싶다. 어, 말핑?
어, 사람.
박아!
박아?
아이!
아, 셀프 홀딩.
<laughs> 안 되네. 선생님 가셔야죠. 하하! 어, 뭐야, 이 새끼! 너가! 나가, 이 새끼야! 흐악!
우리 뒤에도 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안에. 아, 몰라. 나이스.
쌩!
싱.
오마이.
어, 무기 만드셨어요.
쌩! 젖간지 씨발.
아유!
쌍검보스!
로지야, 해줘.
아이, 나 살릴게.
나이스.
와, 씨발, 아까 그 새끼.
어, 무드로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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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래, 그래. 핑 찍어, 핑 찍어.
저 따라.
와! 짜! 씨발!
아, 아티팩트, 씨.
감당 안 된다. 와, 씨발. 잠깐만.
음. 더블 엘 안 맞음.
아따, 뒤지게 생겼다. 아, 씨발, 진짜 돌아버리겠네. 나오자마자 뭐, 씨발, 쌍검제키가 있냐, 내 옆에.
음.
누구세요?
나 방금 처맞고 왔어.
누구냐고, 씨.
죽어! 니가! 날 괴롭혀서 팀 불러왔다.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씨.
아우.
아유, 씨발.
살 수 있음? 아, 뭐야, 삼 일차네? 안 되겠다.
무거운 것도 옮길 수 있을까요?
아유, 여기 또 사람인데.
사람들에게 빵은 중요한 음식이.
아유, 씨발.
병원 어케 안 되나?
야, 살리고 여기 먹고. 아유, 씨발. 다시 양궁장. 아유, 씨발.
오이씨. 시셀라에. <laughs> 와.
아유, 씨발. 이건 또 무슨 일이여.
잡았다.
아유, 잘 있어라, 씨발.
지금 쟤를 너무 급박해가지고 뭐 모른다. 니 혼자인데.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볼래?
와, 진짜 대장정이네 진짜. 와. 아,
아이씨.
시체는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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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학교에서
시간, 시간. 삼십 초 가야 돼. 어디로 갈까? 병원 갈까?
그냥 어. 씨발.
이사 왔다.
근처에 운석이 있어.
아유, 씨발, 겨우겨우 살아왔더니, 이 무슨 일이고.
덜 모였는데.